파이널 모의고사 1회 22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면 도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해서 1회전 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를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의 넓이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단면의 모양은 그림과 같다. 뭐 그림과 같다? 그림과 같은 사각형이다. 그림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림을 직선 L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하나 그렸으면 이쪽도 하나 똑같이 그려줘요. 좌우 대칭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5, 여기도 5, 여기가 12, 여기가 12 이렇게 되겠죠? 단면의 넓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얘가 몇 개? 2개. 그죠? 계산하면 30이니까 60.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